안녕하세요. 오키노TV입니다. 2002년 8월 9일 미주리주 링컨 카운티 보안관 사무실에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62번 고속도로를 지나쳐 나오는 통근 주차장에 사람이 죽어있는 것 같다는 신고 전화였죠. 형사들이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시동이 걸린 차량 옆 피웅덩이에 한 여성이 머리에 총상을 입은 채 죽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신원 파악은 어렵지 않았는데 옷에 달린 명찰로 루스 앤 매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처음에 자동차 강탈을 노린 강도를 당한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기엔 차도 그대로고 차 안에 루스의 지갑이 남겨져 있는 것을 보아 그것은 곧 배제됩니다. 그녀에게선 싸움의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꼭 쥔 손에는 머리카락이 쥐어 있었고 상처들이 남겨져 있었죠. 현장 주변에서 수거된 버려진 빈병과 도랄 브랜드의 담배꽁초와 함께 머리카락은 DNA 분석을 위해 연구소로 보내집니다. 다행스럽게 목격자가 있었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흰색 쉐보레 루미나 세단이 주차장에서 자신을 거의 칠 뻔할 정도로 달려나왔다고 합니다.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언론을 통해 차량을 찾기 시작했고 다른 형사들은 루스의 남편 앤드류 매든에게 아내의 죽음을 알리기 위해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앤드류는 휠체어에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었죠. 앤드류에게 다가간 형사들은 조심스럽게 당신의 아내가 사망한 소식을 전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죠. 그러자 앤드류는 들고 있던 담배를 천천히 끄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를 잃은 앤드류를 보는 것은 경찰도 힘들었죠. 그래도 질문을 해야 했습니다. 오늘 어디서 무얼 했냐고 말입니다. 앤드류가 말하기에 자신은 보호사와 함께 집에 있었다고 말하며 보호사 카렌 클로어스의 번호를 알려줍니다. 경찰이 물었죠. 혹시 당신들에게 아기를 가진 사람이 있냐? 그런데 앤드류는 물어본 적 없는 결혼 생활에 대해 말하며 자신들의 결혼 생활은 완벽했다고 알렸습니다. 경찰은 다시 물었죠. 아내에게 해를 끼칠 만한 사람이 있냐? 라고. 그러자 앤드류가 아내가 집과 직장에서 위협적이고 괴롭히는 전화와 살해 협박을 받은 적이 있고 자신에게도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알리는 연락을 해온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앤드류의 말에 따르면 아내 루스의 직장 동료였던 베티를 아내가 야간 근무로 옮긴 것에 앙심을 품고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베티가 루스를 전화로 괴롭혔었고 7월 25일 퇴사를 했다고 확인됐습니다. 형사들이 베티의 집으로 출동해 사건이 일어난 8월 9일 어디 있었냐 질문했고 베티는 자신의 차가 오랫동안 수리점에 맡겨진 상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알리바이를 확인하니 현장 근처에도 있지 않았던 것이 확인됐습니다.
차량에 대한 제보를 기다리는 경찰에게 뜻밖의 제보가 들어옵니다. 앤드류의 이웃이었는데 당신들이 찾는 그 차량 카렌 클로어스가 모는 차예요. 라고 말입니다. 형사들은 차량을 목격했던 커플을 데리고 카렌의 차량을 확인했고 그들은 주차장에서 본 차가 그 차가 맞다고 확신했습니다. 앤드류에게 이 상황에 대해 설명하자 앤드류는 그럴 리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카렌의 차가 흰색 쉐보레 차로 현장에서 목격된 차와 일치합니다. 라고 그에게 설명했음에도 앤드류는 이상할 정도로 강하게 부정했습니다. 형사들이 느끼기에 그것은 가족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변호하는 모습과 일치한다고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들은 아내 루스와 마지막으로 통화한 것이 언제냐고 물었고 그는 아주 재빠르게 3시 38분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빨리 대답할 수 있냐 묻자 그건 자기가 휴대전화 기록을 봐서 그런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확인 결과 어찌됐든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8월 10일 집과 차량에 대한 수색영장을 발부받은 형사들은 카렌을 찾아가 루스의 살인사건에 대해 알렸습니다. 자신들이 루스의 살인사건에 대해 수사하는 중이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카렌은 잊었던 것이 금방 생각난 듯 아, 앤드류한테 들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확실히 뭔가 이상한 반응이었죠. 형사들은 몇 가지 질문을 했고 이후에 집과 차량에 대해 수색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차량 안에서 사건 현장에서 발견됐던 것과 같은 브랜드의 도랄 담배를 발견합니다. 형사들은 카렌에게 질문을 좀 더 하기 위해 경찰서로 이동하자 했고 그녀는 흔쾌히 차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형사들은 한 가지 꾀를 냅니다. 그녀의 반응을 보기 위해 사건 현장을 들렸다 가기로 한 것입니다. 현장에 도착해 사건이 일어났던 곳으로 안내하며 걸어가는데 갑자기 뒤따라오던 카렌이 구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방에 토를 했고 그녀가 보이는 반응들이 자백보다 더 나은 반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경찰서로 이동해 신문이 시작됐습니다. 카렌은 자신이 앤드류를 사랑했다고 인정했지만 살인자는 사위인 존 루이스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에게 앤드류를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가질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고도 말했어요. 그렇게 말했더니 루이스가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다고 말했답니다. 루스가 살해당할 그때 1시간 동안 루이스가 자리를 비웠다고 전했죠. 루이스가 말했어요. 그 문제를 해결했다고. 이건 비밀로 하라고 입을 다물라고. 그렇지 않으면 대가를 치를 거라고 위협했다고 합니다. 형사들은 바로 루이스를 집에서 체포했습니다. 그에게 물었죠. 당신이 루스의 죽음에 관련이 있냐? 당신이 죽였냐? 라고 말입니다. 루이스는 아니라고, 나는 절대 그런 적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전 안 그랬어요. 카렌이 루스 앤 매든을 살해하면 $5,000를 주겠다고 제안했다고요. 절대로 그녀를 살해할 생각도 없었고 그냥 돈만 받았어요. 카렌이 어디 가서 말할 수 없을 거니까요. 라고 전하며 그 돈은 청구서나 이런 돈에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던 그는 결국 그날 있었던 일을 사실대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살인 당일 오후 3시에 주차장에서 카렌과 만났답니다. 카렌이 루스에게 차에 문제가 생겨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기에 루스가 그곳에 오기로 되어 있었죠. 루이스는 카렌에게 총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었고 트럭 뒤에 숨었답니다. 루스가 도착했고 뭐가 문제였는지 알아냈어? 라고 카렌에게 물었어요. 카렌은 그래, 벨트 문제였어 라고 말하면서 루스앤의 머리를 쐈어요 라고 털어놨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루스의 남편 앤드류가 루스에게 전화를 걸어서 주차장으로 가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루이스는 1급 살인, 무장범죄 행위, 증거 조작 혐의로 기소됩니다. 앤드류 역시 신문을 위해 경찰서로 왔고 그 역시 자신이 루스에게 전화를 걸어 카렌이 자신을 위해 심부름을 나갔는데 차가 고장났다더라 라며 그녀를 주차장으로 가게끔 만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카렌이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와 루스를 살해했다고 말했답니다. 앤드류는 하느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며 다르게 처리할 수도 있었어요. 이혼할 수도 있었지만 하지만 아내를 사랑했고 다른 방식으로 카렌을 사랑했어요. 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털어놉니다. 앤드류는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로 나이가 들어 건강이 악화되며 휠체어 생활을 했는데 아무래도 루스와 둘이서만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2001년부터 카렌 클로어스를 가정간병인으로 고용하게 됩니다. 2002년부터 두 사람은 불륜을 시작했고 카렌에 따르면 사랑에 빠졌다고 합니다. 1957년에 태어난 카렌은 10대 임신을 해 결혼을 했지만 아기를 입양시켰다는 말이 있습니다. 1980년 카렌은 두 아이를 데리고 이혼을 합니다. 두 번째 남편인 존 클로스를 만나 꽤 안정된 삶을 살았고 결혼 생활에 만족을 했습니다. 이때 그녀가 직업을 갖게 되는데 가정건강관리인이었죠. 그렇게 그녀가 맡았던 가정이 앤드류와 루스의 집이었습니다. 일도 만족스러웠고 가정도 평화로웠는데 이것은 카렌의 남편 존이 갑자기 사망하며 변화가 생깁니다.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을 존이 맡고 있었기에 이전과는 삶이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사랑에 빠진 과정에 대해선 설명이 되어 있지 않았지만 아마도 그 힘든 시간 곁에 있던 사람인 앤드류와 사랑에 빠진 거 아닐까 싶습니다. 카렌 클로스와 앤드류 매든은 루스 앤 매든의 죽음으로 1급 살인 혐의로 기소됩니다. 존 루이스는 살인 음모에 대해 유죄를 인정, 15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2003년 11월 앤드류 매든은 2급 살인 혐의를 인정해 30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카렌 클라우스는 2003년 12월 재판을 시작했고 시작 이틀 만에 2급 A급 중범죄 살인 혐의를 인정하고 종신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2011년 54세의 나이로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세기의 사랑 납치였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서로 끝까지 감싸주려 했던 걸 보면 말입니다. 둘 다 사랑했다고 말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가증스럽고 멍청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날의 미스터리 오키노TV였습니다. 포카텔로 고등학교 3학년인 캐시 조 스토다트. 그녀는 살인범으로 유명인이 되고 싶어하던 친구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키노TV입니다. 2006년 9월 24일 일요일 아이다호주 포카텔로에서 신고 전화가 걸렸습니다. 캐시의 친척으로 자신의 집 바닥에 쓰러져 있는 캐시를 발견하고 911에 신고를 걸어온 곳이었죠. 집에는 강제 침입의 흔적이나 강도의 흔적, 살인무기도 발견할 수 없었지만 캐시가 살기 위해 엄청난 싸움을 벌인 것은 확실했습니다. 이날 캐시는 친척이 주말 동안 가족여행을 떠나 있는 동안 그 집의 개와 고양이들을 돌봐주는 아르바이트를 제안받았습니다. 2006년 9월 20일 캐시가 먼저 그 집에 가 있었고 남자친구 매트 베컴이 한 6시쯤 친척집에 도착했습니다. 매트 베컴 말고도 함께한 두 명의 친구가 더 있었는데 브라이언 드레이퍼와 토리 애덤 측이었습니다. 캐리는 놀러온 친구들에게 집을 돌아다니며 지하실을 포함 곳곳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후 네 사람은 거실에서 킬빌2를 시청했습니다. 그런데 영화 중간에 브라이언과 토리가 동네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보겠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오후 9시 30분 캐시의 엄마 안나가 전화해 모든 게 괜찮은지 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게 딸과의 마지막 통화였죠. 밤 10시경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불이 들어왔죠. 이 잠깐의 정전이 아직 어린아이들인 두 사람을 불안하게 했고 남자친구 매트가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어 알립니다. 부모님도 불안하셨죠. 그래서 아들을 데리러 왔습니다. 매트는 엄마에게 캐시와 함께 집에 머무르면 안 되냐고 물었지만 허락하지 않았고 매트의 부모님이 캐시, 우리 집에 가자 라고 제안했지만 캐시가 고양이와 개를 돌봐야 한다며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런 끔찍한 모습으로 발견된 것이었죠. 처음에 경찰은 매트를 의심했습니다. 여자친구가 살해당했음에도 무표정하고 무감각한 반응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매트를 그냥 멍청하고 좋은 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진행했고 형사들이 표현하기를 훌륭한 성적으로 통과했다 라고 합니다. 매트는 사실 그날 집에 캐시랑 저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브라이언 드라이퍼와 토리 애덤책도 함께 있었어요. 라고 알렸습니다. 브라이언과 토리는 1990년생으로 3학년 때부터 친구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친구였으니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왔죠. 두 사람 다 학교에 크게 적응을 하지 못했고 그럴수록 둘만이 공유하는 시간이 더 늘어갔습니다. 그런 두 사람에게 두 명의 친구가 생기는데 캐시와 매트였습니다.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 네 사람에게 공통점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녀와 브라이언은 중학교 1학년 때 만났고 토리와 함께 수업 시간에 농담을 하며 친해지게 됐다고 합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브라이언이 캐시를 좋아했는데 매트와 사귀고 있다 보니 그를 질투했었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1989년 12월에 포카텔로에서 태어난 캐시는 밝고 사교성이 좋았으며 친구들에 따르면 믿음직스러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법학을 공부하고 싶어 대학도 그쪽으로 준비할 정도로 공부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얼마나 계획적이고 착실했던지 남동생이 누나를 롤모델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가족은 물론 선생님들도 캐시를 좋아했죠. 그냥 하루를 착실하게 살고 남자친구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는 10대 소녀였습니다. 이런 밝은 소녀가 다소 스타일이 다른 브라이언과 토리와 친한 것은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브라이언과 토리는 누가 봐도 좀 자기들만의 세상에 있는 친구들 같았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캐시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두 사람에게도 친절했답니다. 그렇게 그들을 괴짜지만 착한 친구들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실 두 사람은 뒤에서 음습한 상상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연쇄살인범에 대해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있었죠. 테드 번디, 조디악 킬러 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악명 높은 범죄자들에게 굉장한 흥미를 느꼈고 영화나 매체를 통해 그것을 보거나 상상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특히 토리가 영화 스크림에 집착했죠. 이들이 상상 끝에 내린 결론은 나도 그들처럼 유명해지고 싶다 였습니다. 그 꿈에 가까워지기 위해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2006년 8월 31일 토리는 18살 지인에게 칼을 좀 사달라고 부탁합니다. 브라이언과 토리와 그 친구가 함께 상점에 갔고 토리는 칼 하나, 브라이언은 칼 3개를 고릅니다. 그 뒤엔 두 사람은 자신들만의 영화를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Hello, Cassie. Say hi, please. Hi. Okay, see ya.
아마도 지금 보신 이 장면이 그들의 영화 첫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아침에 사물함에서 짐을 챙기는 캐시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 뒤 두 사람은 나머지 계획을 짜기 위해 네 번째 수업을 빼먹고 영상을 촬영합니다.
토리는 지금 데스노트를 작성 중이라고 말하죠. 브라이언은 캐시 가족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여야 했다. 우리는 계획을 고수해야 한다. 그녀는 완벽하다. 그녀는 죽을 거야. 라는 말들을 담았습니다. 캐시가 이내 혼자 집을 볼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에 표적이 됐습니다. 그들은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영상을 찍었죠.
Our first victim is going to be Cassie Stoddard and her friends.
우린 첫 번째 희생자를 찾았어요. 그녀가 우리 친구인 게 슬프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커다랗고 어두운 집에서 혼자 있을 거예요. 얼마나 더 완벽할 수 있을까요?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캐시의 친척 집에 도착한 세 사람은 집안내를 받았고 영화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돌아가는 척했다가 집 근처로 차를 몰고 와 기다리면서 계획을 실행하기 전까지 영상 촬영을 합니다. 마치 대단한 일을 앞두고 있다는 듯이 우린 친구 두 명을 죽이는 힘든 임무를 맡았다. 우리는 지금 정말 긴장하고 있지만 알다시피 우린 준비가 됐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뒤 브라이언과 토리는 미리 열어둔 지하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바로 뛰어올라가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지하로 매트와 캐시를 불러내기 위해 쿵쿵 소리를 내기 시작했죠. 그건 계단에서 재떨이를 떨어뜨리는 소리였습니다. 두 번 정도 냈지만 캐시와 매트가 내려오지 않자 전기 차단기를 찾았고 전기를 차단해 정전을 시킵니다. 두 명이 있다고 해도 아직 어린 애들이었던 캐시와 매트는 굳이 아래로 내려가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두려워서 못했겠죠. 돌봐주던 개가 으르렁거리며 지하실을 향해 짖었습니다. 두려움이 배가 됐을 겁니다. 브라이언과 토리는 두 사람이 내려오지 않자 다시 전기를 돌려놓습니다. 매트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정전 사실을 알리고 캐시를 혼자 집에 두고 싶지 않아서 자신이 하루 자고 가도 되냐고 허락을 구했던 겁니다. 당연히 엄마는 허락하지 않았고 매트를 데려왔고 캐시에게 함께 가자고 제안했지만 캐시가 거절했습니다. 밝혀진 바에 따르면 매트가 아직 집에 캐시와 함께 있었다면 밖으로 유인해 죽일 계획이었답니다. 정말 운이 좋게 매트는 집에 돌아갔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이동하는 중이었는지 언제였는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매트가 토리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토리가 이상하게도 속삭이며 이야기했고 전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었답니다. 그래서 아, 아마도 영화 보러 간다고 했으니까 극장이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매트가 집을 떠난 걸 안 브라이언과 토리는 다시 전기 차단기를 내려 정전을 시킵니다. 캐시가 내려올 줄 알았지만 역시나 그러지 않자 집 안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2층에 가까운 문을 일부러 열었다가 쾅 소리나게 닫았습니다. 캐시는 두려웠지만 확인하기 위해 다가갔습니다. 그렇게 무방비한 캐시를 그들은 30번 정도를 찌릅니다.
I just Killed Cassie.
계획을 성공시킨 브라이언과 토리는 서둘러 집을 빠져나왔고
This is not a fucking joke. Oh,
알리바이를 위해 영화관에 가서 영화 티켓을 구매한 뒤 무기를 감추러 외딴 지역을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가방에 무기와 장갑, 가면을 넣고 불을 질렀죠. 한편 매트는 집에 도착하면 캐시에게 연락을 하기로 약속했기에 오전 12시 15분에 전화를 걸지만 응답이 없었고 토요일에 15번 정도를 더 전화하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캐시의 엄마도 연락하지만 딸과 연락이 닿지 않았죠. 소름 끼치게도 토요일 저녁 매트가 토리와 그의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매트는 토리가 캐시를 살해한 것을 전혀 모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매트는 캐시와 연락이 닿지 않아 불안해져 토리에게 캐시가 있는 곳까지 태워달라고 부탁하지만 기름이 없다고 거절당합니다. 그 변명 때문인지 그날 밤 토리 집에서 잠까지 자야 했습니다. 일요일이 됐고 오후 1시 15분 캐시의 사촌이 여행에서 돌아왔는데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집을 둘러보다 2층에서 그들의 어린 딸이 캐시의 시신을 발견하고 911에 신고하게 되며 캐시의 죽음이 알려지게 됩니다. 매트의 말을 전해들은 형사들은 24일 토리를 찾아갔고 몇 가지 질문합니다. 토리는 우리 네 사람은 함께 킬빌2를 보고 저랑 브라이언은 밤 9시 30분에 집에서 나와서 다른 영화를 보러 영화관에 갔어요. 그래? 영화 내용이 뭐였니? 라고 물었는데 영화의 내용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아, 느낌이 왔습니다. 25일 브라이언을 찾아갔고 그에게 토리가 한 말을 전해주자 그는 울기 시작하더니 자신들이 본 영화는 펄스라고 정확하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역시 내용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브라이언은 추가 질문을 위해 경찰서로 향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도 영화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지 못했고 형사들이 너희가 영화를 보러 간 게 아닌 것 같다 라고 하자 짜증을 내며 보러 가지 않았다고 인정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차를 털어서 그것 때문에 거짓말한 거예요 라고 말했고 경찰들은 브라이언의 부모님의 동의를 얻어 브라이언의 방을 수색합니다. 그리고 칼을 발견하죠. 브라이언은 친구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다시 시작된 세 번째 신문에서 그는 캐시의 집에 갔다고 털어놨습니다. 캐시를 놀래키는 장난을 치려 했답니다. 가면을 쓰고 집에 몰래 들어가서 정전을 시키고 위층 문을 쾅 닫으면 캐시가 그 소리를 확인하러 왔을 때 그녀를 놀래키려 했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끝났어야 했는데 토리가 갑자기 캐시를 찌르기 시작했답니다.
그걸 보고 있는데 현실감이 없어서 그 모든 게 장난인 줄 알 정도로 너무 놀라서 충격을 받았다고도 말했죠. 브라이언은 말을 마치고 살인 무기를 묻어둔 곳인 아이다호주 블랙락 캐년 근처로 형사들을 안내했습니다. 그곳엔 옷, 무기, 가면, 불타버린 비디오 테이프가 있었는데 이 테이프는 전문가들에 의해 복원됩니다. 아마도 이게 복원될 수 있을 거라 상상도 못했겠죠. 이 테이프는 토리와 브라이언 버전의 영화 스크림이었습니다. 토리를 불러 추가 신문을 진행했고 토리는 여전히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런 토리에게 형사들이 이미 다 알고 있다 라고 말했고 그걸 들은 토리의 아버지가 이 말이 사실이냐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때서야 토리는 고개를 끄덕였죠. 브라이언과 토리는 2006년 9월 27일 체포됩니다. 두 사람은 1급 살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형사들은 두 소년이 자신만의 공포영화 환상 속에서 살았다. 그것은 증거들이 말해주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증거에는 다른 12명이 적힌 명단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최종 목표가 콜럼바인 스타일의 학교 총 사건을 저지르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브라이언과 토리 모두 유죄 판결을 받고 2007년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으며 살인 공모 혐의로 30년이 추가됩니다. 그들은 아이다호주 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이동하는 차 안에서 서로를 비난했지만 적의를 보이지 않았으며 함께 있던 경찰에게 우리 그냥 풀어줘요 라고 몇 번이나 물었답니다. 우린 그냥 멍청한 애들일 뿐이에요. 그냥 우리 풀어주면 안 돼요? 라며 말입니다. 아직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 거죠. 두 사람 다 이후에 몇 번의 항소를 제기했고 브라이언은 살인 음모에 대해 혐의가 취소되며 가석방 없는 종신형만 그대로 유지됩니다. 토리도 끊임없이 항소를 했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청소년에 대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폐지하는 법률이 제정됩니다. 청소년 범죄자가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교정이 불가능할 정도로 회복 불가능한 청소년 범죄자에게만 선고하도록 바뀌며 이전의 청소년 살인 사건도 재심을 해야 한다고 보고 있기에 브라이언과 토리의 사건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합니다. 글쎄요. 이 정도로 계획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아이들인데 바뀔 수 있을까요? 사고나 우발적 범죄라면 어쩌면 바뀐 법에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15년이 지나고 브라이언은 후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신은 그 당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졌고 내가 뭔가를 저지른다면 엄청나게 나쁜 짓을 한다면 뭔가가 될 것 같았다. 지금은 과거를 바꿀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것이다. 난 항상 그것에 대해 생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후회가 늦어도 너무 늦었네요. 게다가 그 후회가 캐시의 죽음이 아닌 자신이 이렇게 감옥 안에 갇혀있는 것에 대한 후회로 보이기에 반성으로 느껴지진 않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청소년 범죄자에게 감형을 해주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해자와 그 가족을 생각한다면 글쎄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두 멍청하고 어리석고 이기적인 놈들 때문에 꿈을 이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야 했던 캐시의 명복을 빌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날의 미스터리 오키노TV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